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로 이적하면서 로스앤젤레스에서 최고의 스포츠 슈퍼스타로 올라선 가운데 바로 오늘 오전 LA 다저스의 시구 행사에서 일본의 야구 레전드 오타니 쇼헤이 선수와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로스앤젤레스라는 무대에서 펼쳐진 아시아 스포츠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LA 다저스 시구 참여 소식이 처음 알려졌을 때부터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축구 외에는 다른 스포츠 경험이 거의 없는 손흥민에게 야구 시구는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번 기회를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손흥민은 시구 행사 며칠 전부터 본격적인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LAFC 훈련장에서 기본적인 투구 자세부터 익히기 시작했고 전직 야구 선수 출신 코치의 도움을 받아 몇 시간씩 투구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First pitch up. Yesterday was my first day. It was actually not too bad.
Crazy. That was a good one.
Distance is a bit far actually.
First off, he's looking good, good form, good rotation, tons of confidence.
Just soft. It is easy. Is that good enough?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지만 축구에서 배운 집중력과 정확성이 야구에서도 도움이 되더라고 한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완벽주의적인 성격답게 단순히 의례적인 시구가 아닌 제대로 된 투구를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던지기 위한 연습을 반복했고 마운드에서의 자세와 폼까지 세심하게 체크했습니다. 이런 철저한 준비 과정은 그의 프로페셔널한 자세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마침내 기다리던 날이 왔습니다. 손흥민은 다저 스타디움에 도착하자마자 엄청난 환호를 받았습니다. LA 지역 한인들뿐만 아니라 현지 팬들까지 손흥민의 등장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을 응원하는 구호가 경기장을 가득 메웠고 이는 그가 이미 LA의 진정한 스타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시구 직전 손흥민은 다저스 선수들과 인사를 나누며 긴장을 풀었습니다. 특히 프레디 프리먼 일루수와의 만남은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 다른 종목이지만 최고 수준에서 경기하는 선수로서 서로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고 이후 유니폼 교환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드디어 시구 순간이 왔습니다. 손흥민은 마운드에 올라서면서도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몇 차례 심호흡을 한 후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집중된 표정으로 투구에 임했습니다.
공이 포수 미트를 향해 날아가는 순간 경기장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가 곧바로 폭발적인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비록 완벽한 스트라이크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괜찮은 투구였고 무엇보다 그의 진정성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시구를 마친 후 손흥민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함께 만족스러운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시구를 마친 손흥민은 관중석으로 자리를 옮겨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역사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일본의 야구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와의 만남이 성사된 것입니다. 오타니는 이날 선발 출전하여 경기 내내 뛰어난 활약을 보였는데 경기 도중 잠시 벤치에서 휴식을 취하는 동안 손흥민과 조우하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 다른 종목의 스타이지만 아시아 출신으로서 해외에서 최고 수준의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만남은 자연스럽고 따뜻했습니다. 오타니는 먼저 손흥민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고 두 선수는 잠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이 있었지만 서로에 대한 존경심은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오타니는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에서의 활약에 대해 찬사를 보냈고 손흥민 역시 오타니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역사적인 성과들을 칭찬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관중들과 미디어들은 열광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두 슈퍼스타의 만남은 단순한 인사를 넘어서 아시아 스포츠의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역사적인 만남은 일본 현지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주요 스포츠 언론들은 앞다투어 이 소식을 보도했고 일본 팬들의 반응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일본 스포츠 전문 매체들은 아시아 스포츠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졌다며 이번 만남의 의미를 부각시켰습니다. 특히 같은 로스앤젤레스에서 활동하게 된 두 아시아 슈퍼스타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라며 앞으로 더 많은 교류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일본 팬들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대부분은 긍정적이었지만 일부에서는 복잡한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의 시구 한가운데 스트라이크는 역시 대단하네. 메이저리그보다는 왜소하지만 운동선수답게 멋진 투구였다와 같은 칭찬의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반응은 같은 LA 연고라서 앞으로도 함께할 일이 많을 것 같다는 댓글이었습니다. 이는 지역적 연고를 통한 자연스러운 교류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으로 스포츠를 통한 문화 교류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일본인들이 활약하고 있는 곳에 왠지 모르게 한국인들이 자꾸 끼어드는 느낌이네라거나 한국인들 참 필사적이네. 그렇게까지 어필하고 싶은 걸까? 와 같은 부정적인 반응도 있었습니다. 이는 여전히 존재하는 한일 간의 미묘한 감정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만남이 더욱 의미 깊은 이유는 로스앤젤레스라는 무대 때문입니다. LA는 이미 다양한 아시아 출신 스포츠 스타들이 활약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야구계에는 오타니, 쇼헤이, 야마모토 요시노부, 김하성 등이 있고 이제 축구계에 손흥민이 합류하면서 아시아 스포츠의 새로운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LA의 아시아계 인구는 전체의 약 15%에 달하며 특히 한인과 일본계 미국인 커뮤니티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손흥민과 오타니의 만남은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LAFC와 LA 다저스는 모두 LA를 연고로 하는 팀으로서 앞으로 더 많은 협력과 교류가 예상됩니다. 실제로 두 팀의 경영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다양한 마케팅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손흥민과 오타니의 만남은 스포츠 외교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정치적으로는 여전히 복잡한 관계에 있는 한일 양국이지만 스포츠를 통해서는 자연스러운 교류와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두 선수 모두 각자의 나라에서 국민적 영웅으로 불리며 해외에서 자국의 위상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만남과 상호 존중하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는 국경을 넘나드는 스포츠 스타들의 우정이 더 큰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는 스포츠가 가진 순수한 힘, 즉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이해의 폭을 넓히는 역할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번 만남을 계기로 손흥민과 오타니의 교류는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같은 LA 지역에서 활동하는 만큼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에서 만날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만남은 다른 아시아 출신 스포츠 스타들에게도 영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가 되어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경쟁을 넘어선 상생의 가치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만남은 LA가 진정한 글로벌 스포츠 도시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국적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를 축하하고 격려하는 모습은 스포츠가 가진 통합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구를 통해 LA에서의 새로운 출발을 알렸고 동시에 아시아 스포츠 스타들 간의 연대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LAFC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그리고 LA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